두 점 PQ의 속도 함수가 두 개가 주어져 있어요. 그런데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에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문제죠. 그럼 속도가 같아지는 거니까 3t제곱 플러스 t와 그 다음에 2t제곱 플러스 3t를 같다라고 놓고요. 자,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t는 0이 되겠죠? 그러면 t 곱하기 t 마이너스 2가 0이니까 t가 2일 때 속도가 같아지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v1t 요거를 x1t로 적분을 하게 되면 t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t제곱, 그 다음에 처음에 원점 출발했으니까 여기서 끝나고요. 그 다음에 x2t 요건 어떻게 될 거냐면 3분의 2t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t 제곱이 될 겁니다. 근데 t가 2에서니까 여기다가 2를 대입하게 되면 8 더하기 여기는 4죠. 2가 돼서 10이 되고요. 자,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x2 그 다음에 이제 2 대입해서 3분의 16 더하기 여기다 2 집어넣으면 4죠. 그러면 6이 됩니다. 그쵸? 그런데 문제에서 지금 요구한 게 뭐냐면 문제에서 요구한 게 거리잖아요. 그럼 요 두 개의 거리니까 빼면 되겠죠. 그죠? 요걸 빼게 되면 3분의 16 빼기 4가 돼요. 그쵸? 자, 그런데 요게 이제 a가 되는 거잖아요. 문제에서는 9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9를 곱하면 되겠죠? 그래서 9 곱하기 3분의 16 마이너스 4를 하게 되면 48 빼기 36이네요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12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.